여러분 안녕! 전국 590개의 매장, 네이버 카페 74만 명이 함께하는 옆커폰의 정연입니다. 이번에 아이폰 17이 출시되면서 아이폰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아이폰에는 여러 가지 소소한 꿀팁들이 있는데 알고 계신가요? 기존 아이폰 유저들도 잘 몰랐던 설정들 지금 알려드릴 테니 잘 보고 따라하셔서 필요할 때 편하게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젯 하나만 잘 설정해놔도 엄청 편한 거 알고 계신가요? 궁금한 거 검색할 때 굳이 네이버 들어가서 검색하지 않고 홈 화면에서 가능한데요. 이를 설정하려면 홈 화면에서 빈 화면을 꾹 누르고 위젯 추가를 클릭합니다. 그 후 네이버 앱을 누르고 검색 위젯을 클릭하면 카카오톡에서 나와의 채팅을 저처럼 메모장으로 쓰시는 분들이라면 마찬가지로 위젯 추가해서 카카오톡 내 프로필을 위젯 추가 해주시면 바로 내 프로필 채팅으로 들어가서 더욱 편리하답니다. 여기에 크기가 같은 위젯은 서로 묶을 수 있어 홈 화면 공간 확보도 가능하죠. 친구랑 채팅할 때 특수 문자나 이모티콘 자주 쓰시는 분들이라면 문자 변환 아이콘을 꾹 누르고 키보드 설정으로 들어가 키보드, 새로운 키보드 추가, 일본어, 로마지를 추가하면 이렇게 귀여운 특수 문자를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키보드 설정으로 돌아가 키보드, 한국어, 언어 추가해서 영어를 추가하시면 한국어와 영어를 번갈았을 때 오타가 나도 자동으로 텍스트 수정을 해서 선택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유용하죠. 하지만 가끔 자동 수정되어 의도치 않은 텍스트가 나오기도 합니다. 카메라에도 몇 가지 유용한 설정이 있는데요. 셔터를 꾹 누르면 바로 동영상 촬영이 되며 손을 떼면 촬영이 끝납니다. 꾹 누른 상태에서 우측으로 이동하면 지속적인 영상 촬영이 가능한데 이때는 확대나 축소도 가능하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파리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눈에 거슬리는 광고와 배너 바로 지울 수 있는데요. 주소창 왼쪽을 눌러서 방해 요소 가리기를 클릭한 다음 원하는 부분을 선택하면 사르르르 먼지처럼 날아가게 된답니다. 간혹 주변에서 들리는 노래, 어떤 노래인지 궁금할 때 있죠? 가사를 기억했다가 네이버에 치기도 귀찮고 찾기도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제어창에 음성인식 아이콘을 누른 상태에서 음악이 인식되면 빠르게 찾을 수 있는데요. 다만 애플 뮤직에서 검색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간혹 검색이 안 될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야외에서 통화할 때 주변 소리 때문에 내 목소리가 상대방에게 안 들린다면 통화 중인 화면 상단에 음성 분리 기능을 키면 좀 더 선명하게 목소리가 들립니다. 마지막으로 내 개인정보가 애플 서버에 저장되는 걸 원치 않으신다면 설정, 애플 인텔리전스 및 시리, 시리 및 받아쓰기 기록 삭제를 누르면 끝! 오늘 알려드린 아이폰 숨은 꿀팁 유용하셨나요? 잘 보고 따라하셔서 일상생활에 편리함을 더해보세요. 네이버에 옆커폰을 검색하시고 가까운 매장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휴대폰 구매 시 최대 110만 원의 현금 혜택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옆커폰의 정연이었습니다. 안녕!